제일 스치는 바람에 제일 그대 모습 보이면 난 오늘도 조용히
안녕하세요. 자니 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Negotiable Instrument, 아, 유통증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대 그리워하네.
이 유통증권은 한국에서는 어, 사용되지 않는 그러한 개념으로 영국, 미국 어, 상법에 의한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. 유통증권의 예로서는 이 약속어음 혹은 수표 이런 것들이 해당되겠는데요. 유통증권의 어, 그 요건으로서는 unconditional promise, 무조건적으로 그 지급한다는 어, 약속이고요. 또 서면으로 작성, 작성된 증권이고요. 그리고 made by one person to another, 그 지급인과 그 수취인이 어, 그 문서상에 나타나 있습니다. 그 수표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Signed by the maker, 그 이 어음 작성자가 작성자의 그 서명이 들어 있고요. Payable on demand or on a set date. 그 어음이 제시됐을 때라든지 혹은 그 어음상에 기록된 지급일자에 어, 지급되어야 하고요. For a set amount of money. 그리고 거기에 어, 지급 금액이 어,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유통증권과 관련해서요, 에이치디씨, Holder in Due Course라고 하는 그러한 용어가 자주 쓰이는데, 이 Holder in Due Course라는 것은 유통증권의 정당한 소지자를 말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 A, B, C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B가 A에게 어떤 위조 예술, 예술품을 어, 팔고 A는 그 작품이 위조 작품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어떤 약속 어음을 B에게 지급했는데 이 B는 다시 C에게 그 약속 어음을 어떤 양자 간의 거래의 대가로 지급했다고 했을 때, 만일 C가 그 받는 약속 어음이 어떤 위조 작품을 판매한 대가라는 그러한 사실을 모르고 good faith, 그 신용으로 그 약속 어음을 받은 경우에는 이 C는 에이치디씨가 되는 것입니다. 즉 유통증권의 정당한 소지자가 아, 되고요. 그래서 이 C는 비록 그것이 사실상 위조작품에 대한 대가라 하더라도 그러한 사실을 모르고 어, 받은 수친이기 때문에 그 약속어음의 지급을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. 이렇듯 약속 어, 유통증권은 그 unconditional promise이기 때문에 그 유통증권을 받는 사람이 그 유통증권의 그 유효성에 대한 어, 책임을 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, 이, 그 유통증권을 받는 사람은 안심하고 그것을 거래의 지불 수단으로 어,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유통증권이 easily transferable, 이렇게 유통이 원활하게 되는 어떤 증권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promissory note, 약속 어음, 수표 이런 것들이 유통증권에 해당된다는 사실을 어, 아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서 Negotiable Instrument, 유통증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